그러니까 예전에는 이제 보형물 수술하시고 나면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10년 지나면 그 피막이 그 겉에 있는 외피가 이제 조금 녹아요. 몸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. 그래서 이제 뭐 터질 가능성도 있고 파열되거나 그러면은 이제 그거 닦아내고 또 속 안에 있는 젤 타입의 그 실리콘들이 이제 피부에 접촉하면서 염증도 일으키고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 터지지 않았더라도 10년 정도 되면은 이제 체인지 하시라고 이렇게 권해드렸는데, 근데 요즘은 이제 잘 그렇게 하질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즘 주로 쓰는 거는 이제 미국산 제품, 멘토라는 제품을 많이 쓰긴 또 하는데, 그거는 이제 3세대라고 예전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보형물이 잘 안 만져지는, 티가 안 나고 요런 거 위주로 하시다 보니까 캡슐이 좀 얇아요, 외피가. 그러니까 터질 가능성이 높은데, 요즘 나오는 거는 이제 6세대라고 그 외피가 좀 두꺼워졌어요. 8겹으로 해서 요즘 분들은 이제 안전한 걸 더 중요하게 여기다 보니까 저는 이제 6세대로 나와 있는 게 이제 모티바라는 제품이랑 저희 병원에서 쓰고 있는 세빈이라는 제품, 그거는 이제 프랑스 제품인데, 그 두 개가 이제 6세대를 안전하기 때문에 저는 아무래도 이제 뭐 질환 쪽으로 치료하는 이제 유방외과 쪽도 일도 하고 성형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환자분들 안전을 좀 우선으로 해서 그런 거 위주로 하는데, 세빈이라는 제품으로 했을 때는 이제 10년 넘어도 초음파 검진에서 이상 없으면 특별히 교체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요즘 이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